맞췄어요. 정말 맞췄냐고? 맞췄어. 어, 저걸 버텨냈어? 정말 대단한 사나이. 난, 난 마법을 부린다.
아, 마지막 담배.
언제 오네?
아, 계속 녹화가 중지되네.
여기다.
음, 난 역시 많이 늙었구만. 어, 담배. 담배가 많아.
안돼. 예. 내가 스포 마시고 한번 가볼게요.
음, 정말 못하시군요.
안돼. 진짜 더 못하네.
뭘 합니까? 잘해요. 그건 장난이었고.
제 컨트롤을 보세요. 이거 신의 컨트롤. 이거 횃불 제가 세운 겁니다.
갑시다.
밤새도록 가봅시다.
힘들어.
저기 횃불도 제가 설치한 겁니다. 안돼, 안돼, 안돼,
어? 나 먼저 가겠어?
안돼. 나 먼저 가겠어.
안 돼!
응, 안돼, 뭐야? 야, 자식이야.
내가 원래 때렸지.
씨. 야, 야, 야.
가자, 가자, 가자. 얼른 가.
이 자식, 일로 와.
전에는 피해야 돼. 아, 아, 되게 못하시네요.
와. 당신도 못하잖아요.
심스님. 저 잠깐만 닉네임 좀 바꿔볼게요. 아, 내 닉네임 뭐였지?
펭귄.
펭귄 영어로 뭐야?
P E N N G U I N.
P N G U
됐다.
됐고, 이제 한 번 나가고.
그냥 그냥 들어오면 되잖아, 이 자식아.
아, 한 번 튕기고.
야, 너 가만히 있어, 너. 어? 안 돼.
뭐가? 티피?
아니, 티피가 안 돼. 티피가 안 돼. 난 죽겠어.
자, 닉네임을 바꾸고 온 펭귄입니다.
내가 렉 걸렸어, 이 개자식아.
아, 나, 아. <laughs> 살아야 된다.
바이 바이.
디디디디디디.
나도 집에 가야 돼.
잘 있어요. 전 아직 녹화가 끝나지 않았습니다.
잘 가. 우리 집 먹을래?
아니, 어, 갈래.
갈래? 갈래?
잘 있어. 자, 탈출맵 일 분 이렇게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안녕.